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 예, 이십오 절 말씀으로 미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은 유언을 해야 합니다. 예, 성도들이, 자녀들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은 유언으로 권면을 해야만이 넘어가지 않습니다라는 예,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흉악한 이단 괴수가 예, 성도들을 미혹하고 자녀들을 미혹하고 우리의 이웃까지 흉악한 괴수의 이단들이 거짓말로 예, 미혹합니다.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예, 가정을 파탄내려고 합니다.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이혼당하고 가정과 사업장은 파탄이 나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예, 흉악한 이단 괴수가 미혹할지라도 이혼으로 성도들을, 자녀들을, 이웃들을 권면하면은 흉악한 이단 괴수들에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불의한 돈으로 예, 성도들을 미혹하고 국회의원을 미혹하고 정치인을 미혹합니다. 자녀들도 미혹을 돈으로 미혹을 당합니다. 유언으로 권면하면은 절대로 미혹을 당하지 않습니다. 공짜 받은 것이 좋은 것 같지만 공짜는 올무가 됩니다. 핸드폰 공짜로 줍니다 하고 핸드폰을 사면은 예, 공짜가 아닙니다. 결국은 사기당하고 돈을 배로 예, 미혹당해서 예, 물어줘야 돼요. 예, 공짜로 미혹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예, 국민을 사냥하고 영혼을 사냥하기 위해서 예, 공짜로 예, 배급을 합니다. 북한도 공짜로 배급한다고 배급주의 공산주의가 결국은 예, 공짜로 배급하고 결국은 신앙의 자유도 없고 종교의 자유도 없고 경제 자유도 없고 북한은 생명을 다 빼앗아 가버립니다. 예, 공짜로 받는 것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도 공짜로 예, 수급을 주고 공짜로 예, 복지를 하고 공짜 좋아하다가 사람들이 정신과 마음이 인격이 다 판나, 파탄나고 사나워졌습니다. 도덕심포가 됐고 예, 우리의 국민들이 더 악해졌습니다. 예, 더 악해졌다는 거예요. 개는 묶어놓고 밥을 안 주면 사나워집니다. 밥 안 준다고 개는 얼마나 사나워진 줄 몰라요. 예, 밥 안 주면 가만히 있습니까? 개는 일도 않고 놀기만 하고 밥 안 주면 밥 달라고 예, 주인까지 물어버립니다.
이 우리의 국민들이 예, 수급 안 준다고 복지 안 해준다고 예, 정부를 향해서 물어버리고 예, 동사무소를 물어버리고 예, 시청을 물어버리고 수급 달라고 복지해달라고 아우성치고 인격들이 도둑대로 사나워졌습니다. 남의 돈을 그냥 꿀꺽 삼키려고 해요. 예, 교회도 리모델링 예, 일 층까지 이천만 원 해놓으니까 그걸 꿀꺽, 꿀꺽 삼키고 예, 죄가 없다고 봐요. 예, 우리한테 잘못했다고 그렇게 뒤집어 씌워요. 기가 막힐 일이에요. 예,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는 자기 건물을 예, 공사에서 쓰라고 해놓고는 예, 자기는 하지 공사하란 말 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공사 다 해놓으니까 꿀꺽 삼키잖아요. 그러고도 예, 자기는 잘못 없다, 우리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예, 도덕심보로 다 삼켜 먹어버리고도 예, 잘못인 줄 모르고 반대로 비난하고 다녀요. 공짜 좋아하면은 남의 것을 그냥 먹으면 도둑대가 돼요. 악한 사람이 돼요. 학자의 수급학, 예, 복지학자에게 물어봤습니다. 국민들이 수급을 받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예, 수급을 받으면은 국민들이 사나워집니다. 더 악해집니다. 예, 수급 안 주면 난리 납니다. 폭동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공짜 받아 먹으면은 안 주면은 예, 물고 늘어지고 예, 난리 납니다. 옛날에 한 선비가 예, 과거심을 치르려고 일도 못하고 선비가 예, 병이 들었습니다. 죽어갑니다. 여보, 나는 죽어갑니다. 어떻게 하면 좋소? 내 아들이라도 과거시험 공부시켜서 예, 합격하게 잘 길러주시오. 미안합니다. 아들과 당신을 남겨놓고 돌보지도 못하고 나 먼저 가게 됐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지금 가면 어떻게 돼요? 자식은 어떻게 해요? 나는 어떻게 해요? 가지 마세요. 눈물을 흘리는데 이 선비가 한마디를 더합니다. 여보, 나는 유언을 하겠소. 내 아들에게는 공짜를 먹이지 마시오. 공짜를 좋아하지 마시오. 공짜를 먹으면은 그 공짜가 독이 됩니다. 독이 되고 나면은 절대로 공부 안 합니다. 절대로 일 안 합니다. 인생을 패가망신합니다. 절대로 공짜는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해서 과거에 급제하도록 예, 도와주세요. 그러고는 그 남편은 죽고 말았어요. 이 아내는 통곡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길러요, 여보? 나는 할 수 없어요. 자식을 어떻게 기릅니까? 내가 일생을 당신만 보고 따라오고 과거 급제하도록 뒤에서 바느질하고 일하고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당신이 죽고 나면은 나는 살 소망이 없어요.
아무리 부르짖어도 남편은 깨어나지 않고 장례를 치르고 죽고 말았습니다. 날마다 눈물로 이 아내는 자식을 키우면서 살아갑니다. 배도 고픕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장마비가 왔습니다. 비가 떨어졌는데 예, 마당 옆에 텃밭에 비가 떨어짐으로 항아리가 튀어나온 거예요. 어, 저게 뭐지? 가서 보니까 뚜껑을 열어보니까 백금이 가득 들어 있는 거예요. 아, 잘 됐다. 이거 팔아서 우리 자식 먹고 살아야겠다. 그런데 남편의 유언이 생각나는 거예요. 공짜는 먹지 마세요. 공짜는 독입니다. 내 아들 공짜 먹였다가는 공부도 안 하겠구나. 이것을 땅에, 다시 땅에 묻어놨어요. 절대로 아들에게는 말하지 말아야겠다. 숨겨놨어요. 그리고 또 시간 지나면 또 오려면 또 그거 팔아야겠다. 땅을 파서 항아리에 금을 빼요. 예, 백금을 빼요. 반짝거려요. 아, 이걸 팔아와야 먹고 사는데. 그러다가도 아, 남편이 공짜는 먹지 말라겠지. 공짜는 독이라겠지. 아들이 망한다겠지. 내가 참아야겠다. 그 아내는 다시 백금을 땅에 묻어버립니다. 예, 아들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려워도 힘들어도 한양에 가서 예, 과거시험을 예, 치렀는데 합격이 됐어요. 급제를 한 거예요. 예, 잘 된 거예요. 예, 그 백금을 팔아서 먹였다면은 과거 시험에 합격했을까요? 못했습니다. 독을 먹고 어떻게 합격합니까? 독을 먹고 어떻게 정, 좋은 정신이 됩니까? 이 백금의 독을 먹고 어떻게 좋은 영성을 나타냅니까? 예, 돈을 예, 구하러 돈을 찾으면은 예, 어떻게 영성으로 전도하고 영성으로 교회를 세웁니까? 예, 백금을 먹으면 안 됩니다. 백금의 뇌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열심히 전도해서 열심히 목회해서 영혼 구원해서 성도들이 예, 헌금한 돈으로 십일조한 돈으로 교회는 세워나가지 어디서 공짜로 준다고 공짜를 받아 먹으면은 그것이 독이 돼서 절대로 교회는 성장하지 못하고 주저앉습니다. 예, 어머니는 아들에게 고백을 합니다. 얘야, 네가 너무 어려울 때 비가 왔는데 항아리가 튀어나와서 가서 열어보니까 백금이 있었다. 근데 네 아빠가 예, 공짜는 먹지 말라. 공짜는 독이다. 내 아들에게 공짜를 먹으면 절대로 공부하지 않고 과거에 급제할 수 없으니까 공짜는 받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겠다. 그래서 내가 이 백금을 보고도 예, 팔아서 너를 도와주지 않았다. 그러나 너는 어, 이 어려움 중에 과거에 급제해서 넌, 너는 이제 관직에 들어가게 됐다.
이 백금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이 아들은 예, 지혜가 있습니다. 똑똑합니다. 정신이 살아있습니다. 어머니, 이 백금을 팔아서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굶고 있는 사람들 나눠주시죠. 그래가지고는 어렵고 힘든 불쌍한 사람들, 일할 수 없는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사람들에게 그 백금을 꺼내가지고 다 나눠줬다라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공짜를 좋아하고, 예, 우리가 목회보다는 전도보다는 돈을 벌려고 아우성 치면은 절대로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요. 우리의 사명은 힘들어도 어려워도 예, 전도입니다. 목회입니다. 예, 부흥회입니다. 예, 목사의 직업은 목회예요. 목사의 직업은 예, 부흥회예요. 전도예요. 이 사명을 망각하고 예, 세상 일로 돌아가면은 예, 사고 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고 인생을 까먹을 수도 있고 예, 안 됩니다. 승부를 목회로 걸어야 돼요. 예, 한 번은 내가 운전을 하고 예, 가는데 그 사장님이 그래요. 옆에 타가지고, 아, 이 사장님은 이 운전할 분이 아닌데요. 예, 저한테 사장님이 좋아하는 그거 하세요. 그거야 잘 됩니다. 왜 이렇게 이 대리운전을 하고 계셔요? 나한테 그런 거예요. 사람들은 알아봐요. 잘 되는 거는 나에게 주은 달란트를 예, 해야만이 잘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사장님은 제가 전도하니까 제 말을 듣고 뭐라고 하냐면은, 사장님, 사장님 그 목소리로 예, 설득력이 있는데 설득력이 너무 좋습니다. 그 목소리로 예, 설교하고 복음을 전하면 엄청난 파급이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운전을 하고 계세요? 그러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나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그렇죠, 목사님. 예, 설교하세요. 전도하세요. 목회하세요. 왜 운전하고 계세요? 예, 저한테 그렇게 설득을 하는 소리를 듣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이날 동안 전도하고 노방전도 십칠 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고 목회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내 뇌는 항상 어떻게 하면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예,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 내 뇌는 하루 종일 예, 다른 생각 안 해요. 그 생각만 하니까 바빠요. 그냥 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핸드폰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은 좋은 설교를 만들어낼까, 유튜브를 보고 예화를 찾고 일화를 찾고, 예, 내 뇌는 하루 종일 쉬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을, 불의 말씀을 선포할까, 돈을 찾지 않고 금을 찾지 않고, 예, 뇌물을 찾지 않고 후원을 찾지 않고 어떻게 하면 불의 말씀을 파서 예, 부흥을 일으킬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세도 죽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안수합니다. 그에게 예, 예, 지혜의 신이 충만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예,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 여호와께서 모세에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요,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랬어요. 모세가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유언을 냈어요. 권면을 냈어요. 후계자를 세웠어요. 백성들이 예, 여호수아의 말을 잘 듣더라고 했어요. 예, 우리가 권면하고 세워야 합니다. 유언을 해야 돼요. 예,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너는 이 복음을 전해라. 너는 사명을 감당해라. 주의를 잘 지켜라. 예, 믿음을 써라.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예, 질병으로 죽을 수 있고 사고로 죽을 수 있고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나는 죽, 곧 죽겠다는 마음이 온다. 내 아들아, 내 딸아, 하나님께 돌아와라. 이래 이래 살아야 너희들은 천국 간다. 지옥 가지 않는다. 멸망하지 않는다. 예, 이렇게 권면을 해줘야만이 이단을 이기고 불의한 뇌물을 이기고 예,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고 천국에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죽을 것을 알고 장로들을 청했다라고 그랬어요. 장로들을 청해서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을 수도 있는데 장로님들 교회를 잘 지키고 흉악한 이리의 때, 짐승의 때, 괴수의 때 이단들이 와서 성도들을 삼키니까 잘 지키고 권면하세요. 내가 삼 년 동안 눈물을 흘리고 예, 이리 때들, 흉악한 이리 때들에서 예, 성도들 지키고 삼 년 동안 내가 눈물을 흘렸다라고 그러면서 예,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랬어요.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예, 심령의 매여서 올라갑니다. 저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저도 예, 이 운전하러 가면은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올라와요. 아, 사고는 나지 않을까? 이러다가는 죽지는 않을까? 목회는 할 수 있을까? 예, 죽겠다는 마음이, 사고 나겠다는 마음이 자꾸 올라가요. 마음에서 올라와. 예, 부흥회 가야 되는데, 전도 가야 되는데, 아, 이 빚 때문에, 채무 빚 때문에, 예, 내가 할 일이 아닌데, 예, 오늘 여기 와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 그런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고 걱정이 되, 되는 마음이 올라와요. 바울도 예루살렘에 가서 예, 예배드리러 올라가서 오순절 지키러 올라가서 죽을 것 같은 마음이 올라갔어요. 예, 이 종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채무를 갚기 위해서 예, 사명을 가지고 예, 사나운 운전대를 잡고 예, 예루살렘에 올라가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무슨 일을 만날지 예, 모르겠다는 생각이 내 마음에 밤에도 올라오고 새벽 세 시에 깨워서 예, 마음에 고통이 이렇게 올라와요. 예, 걱정이 되고 그래서 또 빚은 안 갚을 수가 없고 돈을 벌어야만이 예, 영혼 구원하고 안 할 수는 없고 전도만 하면은 빚도 갚지 못하고 생활도 안 되고 예, 이런 마음이 올라올 때 내가 무슨 일을 당할 줄 예, 모르겠다는 마음은 바울의 마음이에요. 바울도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고 유언을 하는 거예요. 이 유언의 말을 들었을 때 우리는 예, 담대하게 신앙을 지키고 성도들을 지키고 예, 자녀들을 지키고 예, 지켜야 합니다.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유언으로 예, 준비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바울이 장로들을 예, 에베소에서 초청해서 예, 유언으로 이렇게 준비를 시킵니까? 성도들이 이단 괴수들에게 미혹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유언을 하는 거예요. 이십구 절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삼십 절에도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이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예, 어그러진 말, 예, 분쟁하는 사람들, 이단들이 들어와서 성도들을 예, 지옥으로 사망으로 이단으로 신천지로 이렇게 쫓게 하는 거짓말, 거짓 언어, 거짓 진리를 전할 텐데 장로들에게 이것을 막으라, 지키라, 예, 권면하는 거예요. 바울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예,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바울은 예, 장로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도 권면해야 돼요. 흉악한 이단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세상의 욕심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불의한 사람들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욕심에 예, 불의에 넘어가지 않도록, 마음이 세상에 뺏기지 않도록 예, 이렇게 권면을 해야 합니다. 다윗도 솔로몬에게 유언을 냈어요. 예, 열왕기상 이 장에 보면은 다윗이 죽을 날 임박함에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가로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대장부가 돼서 믿음을 지켜라. 예배를 드리라. 전도를 해라. 예, 봉사를 해라. 구제를 해라. 대장부가 돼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도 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예, 권면을 합니다. 삼 절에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고는 잘못된 사람들을 예, 그냥 두지 말라, 훈계하라, 책망하라, 예, 이렇게 심판하라고 다윗은 예, 솔로몬에게 유언합니다. 요압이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였어요. 그래서 그, 예, 그 백발로 평안히 음부에 내려가지 못하게 솔로몬 아들에게 예, 요압과 아브넬을 심판하라고까지 이렇게 유언하는 것을 봅니다. 칠 절에는 바실래가 예, 다윗이 광야에서 도피하고 도망다닐 때 음식을 예, 대접해가지고 다윗을 살려줬어요. 그래서 바실래의 아들들, 아들들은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바실래의 아들들은 예, 네 왕궁의 상에서 그 아들들을 같이 먹도록 예, 참여하게 하라고 다윗은 바실래의 자녀들을 이렇게 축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도 용서를 다 해야 되지만은 예, 기억하도록 권면해야 합니다. 내가 일본에 가서 우리 큰아버지가 열일곱 살 때 징용으로 끌려가는데 큰아버지가 나한테 그런 거예요. 외놈들이라는, 일본 사람이라 않고 외놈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를 왜 했겠어요? 내 조카야, 나는 일본이 외놈들에게 끌려와서 일생을 예, 이렇게 파탄났다. 예, 죽는 삶을 살았다. 절대로 잊지 말라. 예, 그 말이었어요. 큰아버지의 말이. 그래서 제, 제 마음에 큰아버지의 유언이구나. 큰아버지가 아, 일본 사람은 용서하되 내가 이렇게 일본에 끌려와서 억울하게 산 것을 절대로 잊지 말라라고 나한테 말씀하는구나. 그래서 저도 지금도 예, 일본 사람들 용서는 하되 그 비참한 한국 사람들 죽이고 제암리 교회를 불질르고 일본의 만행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요. 그걸 잊은다면은 후손이 아닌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다윗도 예, 요압과 아브넬이 예, 죽인 것을 예, 이렇게 평안히 백발로 평안히 음부에 내려가지 못하게 심판하라고까지 이렇게 권면합니다. 바실래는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그의 자녀들을 왕궁의 내상에서 참여해서 함께 먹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후원금 주고 축복하고 교회 공사하고 예, 축복하는 분을 우리는 잃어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언젠가는 우리가 보답하고 살펴주고 돌봐주고 지켜줘야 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지켜주고 감옥에 가도 돌봐주고 심방 가고 예, 지켜줘야 하는 것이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되돌려서 갚아야만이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갚지 않으면 안 돼요. 예, 다윗은 시므이의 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팔 절에 그래요. 그 백발의 피를 흘려 저로 음부에 내려가게 하라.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했어요. 욕했어요. 예. 그러나 다윗은 예, 살려줬어요. 용서하고 살려줬어요.
근데 다윗은 용서했어도 예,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이 시므이를 백발로 피를 흘려서 음부에 내려가게 하라고 이렇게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우리도 유언에 예, 자녀들에게 이렇게 억울한 일을 예, 얘기를 해야 되고, 너도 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말라. 지키기 위해서 예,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은 이렇게 조심하라고 일러줘야 합니다. 일러주지 않으면은 예, 그의 자식들에게 또 당해요. 예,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에게 벽돌을 백 장을 빌려갔어요. 근데 우리도 창고를 지으려는데 벽돌을 달라가니까 내가 언제 가져갔냐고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내가 놀랬어요. 근데 그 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아들도 돈을 예, 우리 그 큰아버지 아들에게 동창인데 이천만 원을 빌려가지고는 갚지 않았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러니까 그 자식도 돈을 빌려가서 안 줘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마음으로 다윗은 시므이가 나를 독한 말로 저주했다. 예, 그의 백발의 피를 흘려 저로 음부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예, 이렇게 다윗은 그 원통함을 아들 솔로몬에게 그런 사람을 너도 조심해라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자식들에게 예, 공과사는 분명하게 조심하라고 그들을 경계하라고 유언을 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또 당해요. 내가 당한 것을 우리 아버지가 당한 것을 내가 당하고 내가 당한 것을 내 자식까지 이 악한 사람들한테 당하기 때문에 유언을 하고 가르쳐주고 악인과 의인을 구분해서 선명하게 유언을 해줘야만이 자식들이 또 죽지 않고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야곱도 열두 지파 열두 자녀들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자녀들은 다 좋은 자녀가 아닌 거예요. 시므이하고 예, 시몬하고 레위는 예, 사람을 죽였어요. 그래서 자식이라도 야곱은 예, 레위하고 시몬은 살인자기 때문에 저주를 했어요. 예, 다른 자식들은 축복을 했어요. 이렇게 예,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저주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흉악한 살인죄를 졌기 때문에 자식들 간에도 서로 조심하라. 저의 집회에 내의 집회에 참여하지도 말라 했어요. 다른 자식들에게는 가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네가 죽을 수 있다. 네가 당할 수 있다. 형제라도 조심하라는 마음으로 예, 이렇게 야곱은 예, 유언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육 절에 내 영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혈기대로 소의 예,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니라. 그의 모의에 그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죽을 수 있다. 너희들도 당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야곱은 축복과 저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엄연히 예, 축복과 저주를 예, 이렇게 예, 진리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예, 권면을 해줘야 합니다. 요셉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이 땅에 살 민족이 아니다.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된다. 가나안 땅, 하나님이 기뻐하는 땅, 그, 나, 그 땅에 들어가야만이 번창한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이 제사를 지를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백성이다. 예배 드리는 백성이다. 이 애굽의 사망의 땅, 죽음의 땅, 우상의 땅에 있으면 안 된다. 내가 죽더라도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예, 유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살 땅은 애굽이 아니다. 가나안 땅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땅이다. 제사 예배드리는 땅이다. 그리고 항상 마음으로 우리는 가나안 땅을 사모하고 우리는 천국의 가나안 땅을 지금 사모합니다. 우리가 살 땅은 천국의 땅입니다. 이 땅에서 집 짓고 땅 짓고 땅 사고 부귀영화 누리고 이 땅에서 마음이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우리의 마음이 영적인 가나안 땅 천국으로 우리가 날마다 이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 요셉의 그 유언을 듣고 가나안 땅이 들어가기를 사모하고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위하여 명하였으며 이렇게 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우리가 딸 살 땅은 이 땅이 아닙니다. 천국입니다. 천국으로 이사해야 됩니다. 죽어도 우리는 천국에 가기 때문에 이 땅에 미련을 갖지 마세요. 요셉이 내 해골을 가지고 예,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하듯이 내 신앙을 잡고 내 믿음을 본받고 영적인 가나안 땅 천국으로 가야 합니다. 이 땅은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천국의 보물을 쌓고 천국의 은혜를 쌓고 천국의 상급을 쌓고 천국 가나안 땅을 들어가도록 날마다 사모하도록 예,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도록 권면해 줘야 합니다. 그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유언하고 권면하고 일러주고 회복의 영을 부어줘야 합니다. 소망의 영, 천국의 영을 부어줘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유언으로 권면해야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불의에 넘어가고 공짜에 넘어가고 사망에 넘어갑니다. 절대로 넘어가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서 아버지 사고를 예방하고 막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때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때 땅도 주고 건물도 주고 아버지 부흥케 되는데 아버지 썩을 일에 참여하고 썩을 일을 붙잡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주여 아버지, 흉악한 이단 괴수들이 미혹하고 부부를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사업장을 흉악한 신천지 괴수들이 속여서 빼앗아가고 파괴합니다. 부부가 이혼됩니다. 가정이 파괴됩니다. 흉악한 괴수들입니다. 흉악한 괴수들이 의인처럼 아버지 가증한 입술로 아버지 미혹합니다. 입술을 치시고 아버지 그들의 삶을 치시고 주여 성도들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불의한 아버지 복지, 불의한 수급, 불의한 돈을 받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불의한 돈을 받으면은 더 사나워지고 더 악해지는데 우리가 더러운 공짜의 독을 먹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